안녕. 안녕. <laughs>
한글이 안 떠요.
한글이 안 떠요. 나 중국 둘, 셋.
떠라. 하나, 안 변하. 다음에 한글일 것 같아.
중국어 나온다. 아니야, 중국어 이 앞이었어.
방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한국어가 뭐라고 적어놔.
착용하실 때에는 턱이나 귀에만 걸치지
코 혼났다. 방금 기차 안내방송에 혼났다.
날씨가 너무 좋다.
아니, 무슨 일인데 어쩌자는 것이 촬영을 하라는 것인가 말라는 것인가.
자연광.
어, 됐다. 어, 돌아왔다. 예.
안녕.
안녕.
손 왜 이렇게 빨갛지?
술도 술도.
저기 술 드셨나요 어제?
아닙니다. 저는 알코올 섭취하지 않았다고.
아, 그런가요?
술 마시지 않았어요.
거의 고정 멤버.
아, 나 그거 뭐지?
그거 뭔데?
며칠 전에 가비 씨랑 같이 했던 말이 리코 얘를 본명을 말고 닉네임을 불러줘야 된다.
맞아.
그래서 언니가 거기다가 다 삐 처리를 할 순 없으니까
삐.
부르지 않고 눈을 맞추기로 했어. 할 말이 있으면 눈을 맞추기.
오케이, 오케이.
닉네임 불러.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단 뭐지? 아니네, 신선직송입니다. 깡징. 아, 귀여워.
얘가 머리가 무거워.
너무 귀엽다. 역시 샀어야 됐나.
맞지?
응. 양.
약간 근데 샵 사진이 너무 못생겼었어.
그런데도 샀군요.
그런데도 사셨군요.
왜냐면 나 마도조사 탐사에는 이거 인증샷이 있어.
옆에 엄청 귀여운 양이 있거든요. 나중에 언박싱하고 찍어주세요.
맞아, 맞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나 못 봤어. 아까 옆에.
아, 이거?
응, 이거.
맞아.
손잡이 구멍도 있어.
맞아. 여기도 있어. 운송장에 양이 그려져 있어.
헐, 진짜 귀엽다.
큰아버지 감자보림이니까 이런 느낌이야.
<laughs> 감자란 요새.
마술 오래
다시 끼울래?
아니?
얼마든지 가능해.
아니, 귀찮아서 못 찍어.
맞단 말이야.
하늘 짱 예쁘다.
짱 예쁘다. 그치?
근데 어느 순간
그래도 비 안 와서 진짜 천만다행인 것 같아.
진짜 진짜 진짜.
차라리 약간 더운 게 나을 수도 있다. 비 오는 것보다.
맞아.
젠디 할 거예요, 이제.
그치? 이거 그거 아니야, 뒤집어.
아니요, 그 때리는 거 아니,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
나이 드러난다.
<laughs> 나이 들어간다니요.
또 동년배들 나오면
할게요. 그러면은 방정하기 제가 할게요.
누가 해주나요? 네.
구호가 뭐냐?
구호.
젠.
한글아 너 뭐해? 뭐해?
나는 앞뒤 앞뒤.
오, 완전 다르다.
와, 제일 개신기함, 개신기함.
완전 다르다.
나 젠디 젠디.
완전 다르다.
나도 젠디 젠디.
젠디는 근데 부산 와서 처음 들었어.
아,
약간 이 남부지방에서 쓰는 말인 듯.
아, 맞아, 맞아, 맞아. 나 그거 신기해서 뭐 약간 지역별 엎어라 엎어라
엎어라. 근데
뒤집어라 엎어라.
뒤집어라.
부산 빼고 나면 거의 다 엎어라 뒤집어라.
어.
진짜?
뒤집어라.
좋아, 그러면 저는 제 거대로
어, 근데
네.
젠디 젠디
일단
익스.
합니다.
다수결.
익스. 맞아, 두 사람이야. 오케이.
하나 둘 젠디 젠디. <laughs> 혼자 자.
혼자 자. 너 혼자 자라.
누가 바닥에서 잘래?
우리 이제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해서 누가 바닥에 자지 정해.
하기 싫어.
정해.
자, 다시 할게요. 젠디 젠디.
결정.
예, 예. 오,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다.
드디어 드디어.
응.
힘들다. 예, 도착.
네.
배고파.
아, 네. 그러면 기사님한테 드리면 돼요?
지코바.
예.
타지에서 먹는.
아, 타지에서 지코.
타지에서 지코바 시켜 먹기.
<laughs> 무슨 의미가 있음?
비 와서 그래.
냄새가.
별로야?
왜?
어.
짠!
혹시 마음 맞추셨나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저거 어둡다.
야, 누가 젓가락도 친절하게 까줬음. 누가 젓가락도 친절하게 따줬음.
우리가. 우리가.
근데 왜 대각선이?
내 것도 그래.
아, 그래? 오케이, 인정합니다.
다시 돌리자.
아니 안 된다고. 이게 안 딱딱해서. 아, 잠만 잠만 잠만. 안 돼.
아, 우와.
다시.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희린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대박 대박.
와! 와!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아, 아, 폭식 시간.
폭식 시간이 있겠습니다.
폭식 타임.
폭식 타임.
북직 해봐. 북직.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왜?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폭식.
북직 세 번 연속으로 해봐 언니. 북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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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조용히 해 너.
잘 먹겠습니다. 빨리 먹어.
별의 별걸 다 한다 정말.
고마워요.
와우.
맛있겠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laughs> 이것도 먹는 걸까?
아니요.
먹어봐.
되게 초콜릿처럼 생겼는데 아니지?
가위바위보 해보자.
아 싫어.
해.
오케이, 오케이.
한번 씹어보기 씹어보기.
아씨 안 해.
2절 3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야, 야 이거 아무리 봐도 먹는 거 아니야.
언니 원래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씹어봐 한번.
씹어봐.
씹고 있습니다.
이거 그거야.
뭐?
그거야 그 왜.
왜 이렇게 열심히 씹어?
먹지 마, 먹는 거 아니야.
안 씹혀. 저게 뭐야? 어 무서워. 꿈에 나올 것 같아.
귀신.
귀신 같아. 진짜 무섭다.
수개 같은.
아니 와중에 저기
미역 귀신 있잖아. 왜 1화에 나오는 애.
이거 이제 트는 순간 끝이. 이거 물 트는 순간 끝이라고 나는.
아무도 들지 마.
만기는 없어.
그냥
만기 사진 찾아보는 박한결 씨.
박만기 씨.
<laughs> 박만기.
박만기 씨.
박만. 예. <laughs> 아 진짜 휴가 나온 사람 같아. 너무 웃긴다.
수상한 사람들.
촬영하러 갑시다 이제.
갑시다.
고.
고.
왕지. 아침 햇살 먹는 박사추 씨. 다음
날개.
느경이.
우리 경이.
경이 머리 장식이 또 죽었어요.
친구 되면 말할게.
맞아, 쟤는 한 방향으로밖에 못 선다고. 아침 햇살이 맛있는 박사추 씨.
오, 완전 대나무 뒤에서 찍으니까 완전
오. 오. 다람쥐 힘냈다. 좋겠다. 다들 방향 틀 수 있어서. 난 방향 틀지도 못했는데.
당신은 뒤돌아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알겠지? <laughs> 이렇게 뒷걸음질 하고 있는 거야.
그거 아니야. 어르신들 동네야.
아, 빨리 찍어. <laughs>
준비 완료. 나 안 나오지? 아이, 찍지 말라고! <laughs>
귀여워. 오이. <laughs> 아무것도 없음.
개극연.
망사. 망사. <laughs> 아니면은 이렇게 주는 거 찍던가.
뭘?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다가 사초 이렇게 받는 거지.
이거를?
찰칵.
웃지도 않아.
누가 무서지 좀 데리고 와라.
당신 머리 좀 잘 조절하면 무선이처럼 할 수 있어.
조용히 해, 당신. 나 무선이 또 하고 싶지 않아.
왜?
겁나 힘들어서 말이야.
한 번 더 해주면 안 될까?
근데 무선이 버전 중에 제일 쉬운 버전 아니에요, 그게?
그치. 편하지. 옷은 진짜 편하지. 줄이 워낙 많아.
차라리 줄을 그리는 게 더 나을 수도. 브이로그 안녕하고 있어?
힘들었다. 안녕해.
브이로그 경이도 나올래.
브이로그 경이도 나올래.
안녕.
안녕. 힘들어요, 쌤. 눈이 느경.
느경이 사라짐. 느경이 사라짐.
안녕.
느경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만기 셀카 찍느라 바쁜가요?
한만기 어디 있어요? 여기 나오나요?
한만기. 와, 어딨다 나온다.
나온다.
안녕.
바이바이.
아룡아룡.
끝.
끝.
흔들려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습니다. 안녕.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는 거
오고 있나요? 집에 갑시다.
고생했다. まもなくこの列車は終点釜山駅に到着いたします。
부산.
여정은 여기에서 끝나는 걸로.
마도조사 여정 여기서 끝나는 걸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안녕, 혀, 안녕.